여러분, 혹시 요즘 이유 없이 눈물이 나거나 가슴이 답답하신 적 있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그럴 때 마음이 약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자책하십니다. 하지만 제가 이십팔 년간 뇌와 감정의 연결을 연구하면서 발견한 진실은 충격적이었습니다. 마음이 무너진 게 아니었어요. 뇌의 에너지 회로가 먼저 고장난 겁니다. 뇌신경 생리학을 연구해온 이수진 박사입니다. 저는 우울하거나 불안한 분들의 뇌를 수백 번 들여다봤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죠. 이분들의 마음이 문제가 아니라 뇌가 보내는 특정 신호를 놓치고 있었던 겁니다. 몸이 나른하고 아침에 일어나기 힘들고 밤에 잠이 안 오고 아무것도 하기 싫은 이 모든 증상, 사실은 뇌가 여러분께 보내는 구조 신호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신호를 완전히 반대로 해석하고 계십니다. 쉬어야 한다고 생각하시죠? 그게 바로 회복을 더 늦추는 첫 번째 실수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우울과 불안을 대하는 방식을 완전히 바꿔드릴 겁니다. 혹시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저와 함께 뇌 건강 지키실 분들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는 여러분의 뇌가 좋아합니다. 정말이에요. 작은 성취감이 뇌의 보상 회로를 깨우거든요. 자, 이제 중요한 말씀 드릴게요. 오늘 영상에서 제가 반복해서 말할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십오 분이라는 숫자입니다. 이 십오 분이라는 시간이 왜 중요한지 끝까지 보시면 아실 겁니다. 십오 분이요. 꼭 기억하세요. 이 십오 분만 제대로 활용하면 여러분의 뇌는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중간에 놓치시면 십오 분의 비밀을 모르고 가시는 거예요. 여러분은 혹시 요즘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천근만근 무겁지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댓글로 무겁다 한 글자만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혼자가 아니라는 걸 서로 확인해요. 자, 그럼 지금부터 제가 직접 만난 한 분의 이야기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만난 칠십이 세 이정자님 이야기를 먼저 들려드릴게요. 이정자님은 평생 가족들 밥상을 챙기시던 분이셨습니다. 아침마다 제일 먼저 일어나서 된장찌개 끓이는 냄새로 식구들을 깨우시던 분이셨죠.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달라지셨습니다. 김치찌개를 끓이다가 중간에 멈춰서 삼십 분을 그대로 서 계셨대요. 다음에 뭘 해야 하지 하면서요. 아드님이 말씀하시더라고요. 어머니가 예전 같지 않아요. 손주들이 놀러와도 방문을 열지 않으시고 좋아하시던 드라마도 안 보시고 그냥 누워만 계세요. 밥도 아무 때나 드시고 밤에는 잠도 안 주무세요. 아드님 목소리가 떨리시더라고요. 혹시 치매 아닐까요?
이정자님을 처음 만났을 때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박사님, 저 이제 나이 들어서 그런가 봐요. 마음이 약해진 것 같아요. 예전엔 안 그랬는데 요즘은 아무것도 하기 싫고 사는 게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어요. 눈물을 글썽이시면서 말씀하시는데 제 가슴이 너무 아팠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쭤봤습니다. 혹시 요즘 아침에 햇빛 보시나요? 몇 시에 주무시고 몇 시에 일어나시나요? 이정자님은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그게 무슨 상관이 있나요? 알고 보니 이정자님은 커튼을 치고 어두운 방에서 계속 계셨고 잠자는 시간도 매일 달랐고 밥도 배고플 때만 드시고 있었습니다. 이게 왜 문제냐면요. 우리 뇌 속에는 몸의 시계 역할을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시계가 빛과 어둠을 감지해서 기분을 안정시키는 물질과 잠을 오게 하는 물질을 조절하는데 햇빛을 보지 않으면 이 시계가 완전히 멈춰버리는 거예요. 한국뇌연구원 연구에 따르면 불규칙한 생활을 하는 노인의 경우 판단력과 감정 조절을 담당하는 뇌 부위의 활동이 정상인보다 사십 퍼센트나 떨어진다고 합니다. 마음의 문제가 아니었어요. 몸의 에너지가 바닥난 상태였던 겁니다. 정확히 말하면 뇌가 제대로 에너지를 만들지 못하고 뇌 속 화학 물질의 균형이 무너진 상태였죠. 몸이 느려지면 생각도 느려지고 생각이 느려지면 감정이 따라 내려갑니다. 다행히 이정자님은 제가 알려드린 방법을 시작하셨습니다. 매일 아침 칠 시에 일어나서 창문을 열고 기억하시죠? 바로 그 십오 분이요. 그 시간을 시작으로 작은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처음엔 오 분도 힘들어하셨어요. 왜 이렇게 힘들지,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셨죠. 그런데 일주일이 지나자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밤에 잠이 오기 시작했어요. 이 주 후엔 스스로 시장에 나가셨고요. 삼 주 후엔 제게 전화하셨습니다. 박사님, 오늘 김치찌개를 끝까지 다 끓였어요. 그 목소리에 생기가 돌아와 있었습니다. 한 달 후 다시 만났을 때 이정자님은 예전처럼 웃고 계셨어요. 손주 사진을 보여주시면서 말씀하셨죠. 이제 얘들이 오면 밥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건 단순히 마음을 다잡아서 된 게 아닙니다. 몸의 리듬이 돌아오면서 뇌가 스스로 회복하는 능력이 다시 살아난 겁니다. 뇌는 나이가 들어도 변화하고 회복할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다만 적절한 자극과 규칙적인 리듬이 필요할 뿐이죠. 여러분, 이게 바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핵심입니다. 우울과 불안은 마음의 문제가 아니라 뇌의 에너지와 화학 물질의 불균형 문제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식습관과 수면 패턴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뇌의 균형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뇌가 보내는 신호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십오 분 계속 기억하고 계세요. 첫 번째 신호는 에너지 부족입니다.
한국심리생리학회 연구에 따르면 우울한 사람의 뇌는 정상인보다 에너지 사용량이 이십오 퍼센트나 낮다고 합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뇌가 음식에서 얻은 에너지를 제대로 쓰지 못하는 상태라는 거예요. 특히 이마 뒤쪽에 있는 판단력을 담당하는 부위와 귀 안쪽 깊은 곳에 있는 기억을 담당하는 부위의 에너지 사용량이 크게 떨어집니다. 그래서 우울할 때 이런 일들이 생기는 겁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고 뭘 해야 할지 생각이 안 나고 그냥 누워만 있고 싶은 거죠. 이정자님이 김치찌개를 끓이다가 멈춰 계셨던 것도 바로 이 때문입니다. 뇌의 에너지가 부족해서 다음 단계를 생각할 힘이 없었던 거예요. 이럴 때 우리는 보통 쉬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사실을 알려드릴게요. 기운이 없다고 계속 쉬는 게 오히려 회복을 늦춥니다. 왜냐하면 뇌는 적절한 자극 속에서 에너지를 되찾기 때문입니다. 서울대 뇌과학연구소 연구팀이 발견한 흥미로운 사실이 있습니다. 가만히 누워있을 때보다 가벼운 산책을 할 때 뇌로 가는 혈액량이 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한다는 거예요. 혈액이 늘어나면 산소와 영양분이 더 많이 공급되니까 뇌가 깨어나는 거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답은 조금씩 움직이는 겁니다. 처음엔 오 분이면 됩니다. 창문 앞에 서서 밖을 보는 것만으로도 시작할 수 있어요. 요즘 자꾸 몸이 느려지고 아무 일도 하기 싫을 때 그건 뇌가 에너지 부족 신호를 보내는 겁니다. 하지만 희망이 있어요. 작은 움직임 하나가 뇌의 에너지 회로를 다시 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신호는 과도한 불안입니다. 육십구 세 김남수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김남수님은 어느 날 새벽 갑자기 가슴이 터질 것 같고 숨이 막혀서 백십구를 부르셨습니다. 응급실에 실려가셨죠. 심전도 검사, 혈액검사, 엑스레이까지 다 찍었는데 결과는 정상이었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셨대요. 심장은 아무 이상 없으세요. 김남수님은 이해가 안 되셨대요. 분명히 심장이 터질 것 같았는데 검사는 정상이라니요. 그 후로 김남수님은 더 불안해지셨습니다. 언제 또 그런 일이 생길까봐 외출도 못하시고 혼자 있는 게 두려워서 밤에도 잠을 못 주무셨어요. 아드님 부부가 출근하면 하루 종일 핸드폰만 들고 계시면서 혹시 또 그런 일이 생기면 어쩌나 전전긍긍하셨습니다. 김남수님이 경험하신 건 바로 뇌의 위험 감지 센서가 과하게 작동한 겁니다. 귀 안쪽 깊은 곳에는 아몬드 모양의 작은 기관이 있는데요. 이게 위험을 감지하는 뇌의 경보 시스템입니다. 서울대 뇌과학연구소에 따르면 불안할 때 이 부위로 가는 혈액량이 평소보다 세 배 이상 증가한다고 합니다. 마치 화재 경보기가 작은 연기에도 계속 울리는 것처럼 이 센서가 고장나서 아무것도 아닌 일에도 심장이 두근거리고 숨이 막히는 느낌이 드는 겁니다.
더 중요한 건 이겁니다. 정상적인 상태에서는 이마 뒤쪽의 판단력을 담당하는 부위가 이 경보 시스템을 조절해서 과도한 불안 반응을 억제합니다. 마치 브레이크를 밟는 것처럼요. 그런데 스트레스가 오래 지속되면 이 브레이크가 고장나면서 경보 시스템이 폭주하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김남수님은 어떻게 되셨을까요? 제가 김남수님께 알려드린 방법은 간단했지만 강력했습니다. 불안을 피하지 말고 조금씩 마주하는 겁니다. 처음엔 집 앞 편의점까지만 가는 거였습니다. 오 분도 안 걸리는 거리였죠. 김남수님은 처음에 망설이셨어요. 가다가 또 그런 일이 생기면 어떡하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럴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때는 그냥 다시 집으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실패가 아니에요. 첫날, 김남수님은 편의점 앞까지 가셨다가 가슴이 두근거려서 돌아오셨습니다. 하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둘째 날도 셋째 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일주일 후엔 편의점에 들어가서 우유를 사오셨어요. 이 주 후엔 동네 한 바퀴를 도셨습니다. 한 달 후 다시 만났을 때 김남수님은 웃으시면서 말씀하셨어요. 박사님, 어제 복지관까지 갔다 왔어요. 이게 바로 뇌가 다시 배우는 과정입니다. 불안한 상황을 계속 피하면 뇌는 그 상황을 더 위험하다고 학습합니다. 반대로 조금씩 마주하면 뇌는 이건 안전하다고 다시 배우게 됩니다. 불안할 때 왜 이래 하고 자신을 몰아세우지 마세요. 대신 지금 내 몸이 긴장하고 있구나 하고 인정해 주세요. 그리고 조금씩, 아주 조금씩 용기를 내보세요. 세 번째 신호는 무너진 수면입니다. 칠십사 세 박은자님은 남편분의 코골이 때문에 밤마다 깨셨습니다. 처음엔 남편 탓만 하셨죠. 그런데 남편분이 다른 방에서 주무시기 시작했는데도 박은자님은 여전히 잠을 못 주무셨어요. 이제는 본인의 수면 구조 자체가 무너진 상태였던 겁니다. 낮에 졸리니까 오후 세 시쯤 두 시간씩 낮잠을 주무셨어요. 그러면 밤 십 시에 누워도 잠이 안 오니까 스마트폰을 보셨죠. 뉴스도 보고 드라마도 보고 새벽 두 시까지 깨어 계시다가 겨우 잠들면 아침 십 시에 일어나셨습니다. 그러면 또 오후에 졸리고 이게 반복됐어요. 잠을 자는 동안 뇌는 하루 동안 쌓인 노폐물을 청소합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뇌 속의 맑은 물이 뇌 조직 사이를 흐르면서 쓰레기를 씻어내는 거예요. 마치 밤사이 청소부가 와서 집안을 깨끗이 치우는 것처럼요. 그런데 이 청소 시스템은 잠을 잘 때만 작동합니다. 잠을 제대로 못 자면 이 청소가 안 되는 거죠. 특히 치매를 일으키는 노폐물이 쌓이게 됩니다. 박은자님께 제가 알려드린 방법은 이겁니다. 첫째, 매일 아침 칠 시에 일어나기. 잠을 못 잤어도 무조건 일어나는 겁니다. 둘째, 낮잠은 삼십 분 이내로만. 셋째, 밤 구 시 이후엔 스마트폰 안 보기.
처음엔 정말 힘들어하셨어요. 잠을 못 잤는데 왜 일어나야 해요? 하지만 일주일만 참고 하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삼 일째부터 밤 십 시쯤 졸음이 오기 시작했어요. 일주일 후엔 밤 십 시에 누우면 삼십 분 안에 잠들고 아침 육 시 반에 자연스럽게 눈이 떠지셨습니다. 이 주 후엔 칠 시간을 푹 주무시고 일어나셨어요. 한 달 후 만났을 때 박은자님은 얼굴이 환해져 계셨습니다. 박사님, 이렇게 잘 자본 게 몇 년 만인지 몰라요. 여러분, 여기까지가 뇌가 보내는 세 가지 주요 신호입니다. 에너지 부족, 과도한 불안, 무너진 수면. 이 세 가지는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하면 불안이 커지고, 불안하면 잠을 못 자고, 잠을 못 자면 에너지가 더 부족해지는 악순환이죠. 하지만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이 악순환은 끊을 수 있습니다. 단 하나만 바꿔도 나머지가 따라서 좋아집니다. 그 시작점이 바로 지금부터 말씀드릴 방법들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시죠? 제가 처음부터 계속 말씀드린 그 십오 분이요. 이제 그 십오 분의 비밀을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실천법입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햇빛을 십오 분 동안 쬐는 겁니다. 왜 하필 아침이고 왜 십오 분일까요? 아침 햇빛은 눈을 통해 뇌 속 몸의 시계를 자극합니다. 이 시계가 제대로 작동해야 낮에는 기분을 좋게 만드는 물질이 나오고 밤에는 잠을 오게 하는 물질이 나오는 거예요. 한국생체리듬학회 연구에 따르면 아침 햇빛을 쬐는 사람과 안 쬐는 사람의 기분 조절 물질 수치를 비교했더니 무려 오십 퍼센트 차이가 났다고 합니다. 또 서울대 연구팀이 발견한 흥미로운 사실이 있어요. 아침 구 시 이전에 햇빛을 쬐면 몸의 시계 재설정 효과가 가장 크고 십오 분 이상 쬐면 기분 조절 물질 활성화가 최대치에 도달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십오 분이에요. 이 십오 분이 여러분의 몸의 시계를 재설정하고 기분 조절 물질을 활성화시키고 밤의 수면 호르몬 분비를 준비하고 뇌의 에너지 대사를 깨웁니다. 실천 방법은 간단합니다. 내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창문을 활짝 열고 십오 분만 햇빛을 받으세요. 그냥 창문 앞에 서 있기만 해도 되고 산책을 하면 더 좋습니다. 베란다에 나가서 화분에 물을 주셔도 됩니다. 중요한 건 햇빛을 직접 쬐는 겁니다. 창문 너머로는 효과가 절반밖에 안 됩니다. 두 번째 실천법은 식사 시간 고정하기입니다. 하루 세 번 매일 같은 시간에 식사하는 겁니다. 아침 팔 시, 점심 십이 시, 저녁 육 시 이렇게 고정하는 거예요. 왜 이게 중요하냐면요. 우리 몸의 거의 모든 세포가 각자의 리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뇌에 있는 마스터 시계가 이 모든 세포 시계를 조율하는데 식사 시간이 이 조율에 아주 중요한 신호가 되거든요. 서울대 연구에 따르면 불규칙한 식사 패턴을 가진 사람은 규칙적인 사람보다 우울 위험이 두 배 높다고 합니다.
특히 저녁 늦게 음식을 먹으면 소화하느라 몸이 쉬지 못하고 수면의 질이 떨어집니다. 잠자기 두 시간 전엔 아무것도 먹지 마세요. 물이나 허브차 정도만 괜찮습니다. 세 번째 실천법은 불안과 친구 되기입니다. 김남수님처럼 조금씩 불안한 상황을 마주하는 겁니다. 처음엔 아주 작은 것부터 시작하세요. 집 앞 편의점 가기, 동네 한 바퀴 걷기, 복지관 가기, 이렇게 단계를 밟는 거예요. 미국 하버드대 연구에 따르면 팔 주 동안 조금씩 불안한 상황을 마주한 그룹은 경보 시스템과 판단 부위의 연결이 강화됐다고 합니다. 중요한 건 이겁니다. 실패해도 괜찮아요. 가다가 불안해지면 돌아오시면 됩니다. 그것도 성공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은 시도했으니까요. 매일 조금씩 견딜 수 있는 만큼만 하세요. 뇌는 천천히 배웁니다. 조급해하지 마세요. 네 번째 실천법은 하루 십 분 기쁨 찾기입니다. 매일 십 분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겁니다. 꽃에 물 주기, 좋아하는 음악 듣기, 손주 사진 보기, 뭐든 좋습니다. 한국인지행동치료학회 연구에 따르면 하루 십 분씩 좋아하는 활동을 한 그룹은 사 주 후 우울 점수가 평균 삼십오 퍼센트 감소했다고 합니다. 결과를 기대하지 마세요. 과정을 즐기는 겁니다. 꽃을 심었는데 안 예쁘게 자랐다고 실망하지 마세요. 꽃을 심는 그 순간 자체가 기쁨입니다. 뇌의 기쁨 회로는 작은 즐거움을 반복하면서 다시 강해집니다. 다섯 번째 실천법은 오 분 호흡하기입니다. 하루 세 번, 아침, 점심, 저녁 각 오 분씩 천천히 숨 쉬는 겁니다. 배를 부풀리며 천천히 들이마시고 입으로 길게 내쉬세요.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팔 주 동안 이 호흡법을 실천한 그룹은 경보 시스템 활성도가 사십이 퍼센트 감소했다고 합니다. 불안할 때, 화가 날 때, 잠이 안 올 때 이 호흡을 해보세요. 숨을 천천히 쉬면 몸을 편안하게 만드는 신경이 활성화돼서 뇌가 진정됩니다. 지금 당장 한번 해보세요. 눈을 감고 배에 손을 올리고 천천히 들이마시고 길게 내쉬세요. 느껴지시나요? 이게 뇌를 진정시키는 힘입니다. 이 다섯 가지를 한꺼번에 다 하려고 하지 마세요. 오늘은 아침 햇빛 십오 분, 내일은 식사 시간 정하기, 모레는 십 분 기쁨 찾기, 이렇게 하나씩 추가하는 겁니다. 일주일 안에 다섯 가지를 다 시작하시면 됩니다. 뇌는 작은 성공 경험 속에서 자신감을 되찾고 그 자신감이 더 큰 변화를 만듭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꼭 기억해야 할 한 가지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우울과 불안, 그 시작은 마음이 아니라 뇌의 신호였습니다. 잘못된 상식은 마음이 약해서 생긴다였지만 올바른 관리는 뇌의 신호를 읽고 대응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동안 마음을 다독이려고 애썼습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하려 하고 스스로를 다그치고 의지로 버티려 했죠. 하지만 그건 방향이 잘못된 노력이었습니다. 잘못 관리하면 무기력과 불면, 만성 불안으로 이어집니다. 뇌의 에너지가 바닥나고 경보 시스템이 폭주하고 수면이 무너지고 기쁨 회로가 약해집니다. 그러면 우울은 깊어지고 불안은 커지고 결국 일상이 무너집니다. 이정자님이 김치찌개를 끓이다 멈춰 계셨던 것처럼, 김남수님이 응급실을 찾으셨던 것처럼, 박은자님이 밤마다 잠 못 이루셨던 것처럼요. 하지만 제대로 관리하면 뇌는 다시 깨어납니다. 이정자님은 다시 손주들에게 밥을 해주시고, 김남수님은 복지관까지 걸어 다니시고, 박은자님은 칠 시간을 푹 주무십니다. 규칙적인 생활 패턴이 몸의 시계를 조율하고 적절한 움직임이 뇌 에너지를 회복시키고 작은 기쁨이 기쁨 회로를 강화하고 천천히 숨쉬기가 경보 시스템을 진정시킵니다. 뇌가 스스로 변화하고 회복하는 능력은 나이가 들어도 살아있습니다. 팔십 세, 구십 세에도 새로운 뇌세포는 만들어집니다. 다만 적절한 자극과 규칙적인 리듬이 필요할 뿐이죠. 오늘 당장 실천할 한 가지는 아침 햇빛 십오 분입니다. 기억하시죠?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말씀드린 그 십오 분이요. 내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창문을 열고 밖으로 나가세요. 산책을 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햇빛 아래 십오 분 서 있기만 해도 됩니다. 그 십오 분이 여러분의 몸의 시계를 재설정하고 기분 조절 물질을 활성화시키고 밤의 수면 호르몬 분비를 준비합니다. 이렇게 작은 실천 하나가 모든 회복의 시작입니다. 여러분, 우울과 불안은 마음의 문제가 아닙니다. 뇌와 몸이 보내는 신호입니다. 그 신호를 제대로 읽고 돌봐주면 누구나 다시 일상의 빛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저는 이십팔 년간 수많은 분들을 만나면서 이 사실을 확신하게 됐습니다. 나이가 들어서 어쩔 수 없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뇌는 언제든 회복할 수 있습니다. 한 가지 더 중요한 말씀을 드리자면 혼자 하려고 하지 마세요. 가족에게, 친구에게, 전문가에게 도움을 청하세요. 회복은 함께할 때 훨씬 빠릅니다. 사람과의 연결 자체가 뇌를 치유하는 강력한 힘이거든요. 도움을 구하는 건 약함이 아니라 용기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불안을 불안해하지 않는 훈련법을 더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경보 시스템을 스스로 조절하는 구체적인 오 단계 방법, 불안 속에서도 일상을 지켜나가는 비법, 실제로 효과를 본 분들의 생생한 이야기까지 모두 담아드릴게요. 꼭 다음 영상도 함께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 이야기 중에서 가장 와닿은 부분은 무엇이었나요? 혹시 아침 햇빛 십오 분, 내일부터 시도해 보실 건가요? 댓글로 십오 분 실천할게요 라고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다짐이 다른 분들께도 큰 용기가 됩니다. 여러분이 혼자가 아니라는 걸 서로 확인하면서 함께 건강한 노년을 만들어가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뇌 건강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